거대한 매물대를 뚫으면은 그 부분을 지지가 나왔을 때는 반등이 나온다. 뚫었지만 못 뚫고 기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해야 된다. 네, 안녕하세요. 최동환 전문가입니다. 매물대 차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시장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물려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내가 뭐 차트도 잘 볼 줄 모르고 이평선도 잘 볼 줄 모르고 이것저것 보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거라도 보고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활용을 해라.
브라보.
어, 삼성전자를 켜놨는데 여기 이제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보려면은 사실상 거래량이랑 이평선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뭐 육십일 선에 뭐 밑에 있네, 뭐에 있네, 뭐에 있네, 그리고 거래량이 그때 폭발을 했네, 안 했네, 그거에 따라서 매물이 많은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모르니까 매물대 한번 켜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여기 써 있는 거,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쭉 떠요. 유형들이 쭉 뜨는데 뭐 이것저것 차트가 있죠. 그중에 매물대 차트. 그러면은 요 밑에 보면 딴 건 다 볼 필요 없고 그냥 뭐 이대로 하시고, 매물대 수를 몇 개로 할 거냐, 요거를 몇 칸으로 설정을 할 거냐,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그거를 해주라는 건데 한 이십 정도로 해볼게요. 그냥 이 긴 바 있잖아요. 이럴수록 매물대가 많은 거예요. 매물이 많은 겁니다. 긴 바일수록. 이게 뭔, 뭘 뜻하냐 하면은 요 가격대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 이 가격대의 거래가 가장 컸고 매물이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많이 아파.
지나가는 사람한테 삼성전자 얼마에 갖고 계세요? 팔만 원에 갖고 있어요. 팔만 오천 원에 갖고 있어요. 이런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평선 설명할 때 얘기했잖아요. 저는 육십일 선 밑에 있는 아이는 절대 안 한다고. 지금 같은 상황에는 뭐 육십일 선 아래에 있는 애들이 대부분인데 이 아래에 있는 애들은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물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언제가 될지 몰라요. 여기까지 올라오면 한참 걸리겠죠. 왜? 중간에도 매물대가 많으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맞고서 투매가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매물대, 이것도 사람 심리랑 똑같아요. 이 많은 매물대 위로 주가가 있으면은 이 매물대는 지지가 돼요. 내가 이 매물대 밑에 있으면은 이 매물대는 저항이 됩니다. 저항이 많은 종목은 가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죠. 돌파를 하고 나서는 그때는 들어가도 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는 거예요. 여러 영상을 찍으면서도 얘기했는데 삼성전자는 약간 얘기가 틀리긴 한데 그냥 매물대로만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나?
그러면은 자, 봅시다. 우리가 여기까지는 보지 말고 여기까지만 봅시다. 여기까지만 딱 봤을 때 이 이전의 매물대가 어디가 제일 많아요? 이때가 제일 많죠. 이때 얼마야? 한 오만 팔천 원?
이때가 제일 많죠. 이 많은 매물을 이 기간 동안 이 기간 동안 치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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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손절 나 매수 뭐 막 왔다 갔다 거리다가 뚫어버리니까 어디까지 간다? 쭉 직행을 하잖아요. 매물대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뚫었을 때 그 시너지는 크다. 하지만 이 구간에 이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이 이렇게 보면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기간이 우리에겐 고통스러운 기간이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 느꼈을 거예요. 한 달 전, 한 달 반 전만 해도 삼성전자, 아유 대형주고 우량주인데 계속 윗꼬리 달리잖아. 못 올라가니까 그런 거예요. 매물대 때문에. 이런 정도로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냐. 제가 이거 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팔라 그러고 했을 때가 요 가격대예요. 물론 여기까지 왔으니까 전문가님 바보예요. 나 이 가격대 팔 수 있었는데 왜 여기서 팔라 그랬어요? 제가 그때 설명을 드렸죠. 이 기간 동안 또 지루하니까 일단 매도를 해라. 다시 사면 되니까. 제 영상을 계속 보는 거 아니잖아요. 요때만 봤으니까 오만 이천 원대 봤으니까 오만 이천 원에 매수를 하고 요 가격대 매도하라 그런 거예요. 굳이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어때요? 쉽죠? 좋아요.
몇 가지만 체크합시다. 첫째, 참고만 할 것. 손절과 익절을 할 때 매물대 위에 있으면은 이 매물대는 지지가 되는 거고, 매물대 밑에 있을 때는 이 매물대는 저항이 된다. 추세 저항이 제일 뚫기 힘들다고 제가 얘기를 했지만 매물대 저항도 뚫기는 힘들다. 가장 큰 매물대에 있는 저항은 뚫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에 걸리면은 요거는 매도로, 그러니까 뭐 손절이든 익절이든 요걸로 활용을 하고, 만약에 진짜 큰 매물대를 돌파한 종목이에요. 근데 지지도 잘 나왔어. 그 다음날 괜찮게 올라왔어. 그러면은 이 기간 동안 이걸 돌파한 기간이 있을 거예요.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이 기간에 따라서 이게 또 틀리거든요. 돌파를 잘하고 지지가 잘 나오고 반등이 조금 나왔어, 며칠 동안. 그러면 조금 도전을 해봐라. 갖고 가라. 당연한 얘기지만 짧으면 짧을수록 움직임이 가파르다. 길면 길수록 여기서 지지부진한 게 많이 나오고 윗꼬리도 많이 나온다. 이 정도만 아셔도 돼요. 매물대 차트는. 내가 이평선의 심리도 모르고 추세선의 심리도 모르고 분봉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것만 딱 켜놓으면은 어느 정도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긴 말 안 할게요. 제 영상을 일 편부터 쭉 많이 많이 안 보셔도 되고 일 편부터 십 편까지만 봐도 이평선, 추세선, 심리, 저항, 돌파, 지지, 매수 타점 기본적인 건 다 설명을 해뒀으니까 그걸 보시는 게 나으세요. 매물대는 절대 매수할 때 활용하지 마세요. 내가 물린 종목이 있을 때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오늘 매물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